자, 네, 반갑습니다. 뭐 여러모로 여기저기 많이 왔다 갔다도 했고요. 머리도 좀 볶았죠, 시원하게. 네, 커닝시티 헤어샵 가가지고 랜덤 고급 헤어 쿠폰 들렸는데, 네, 이렇게 좀 진행이 됐고요. 조금 이따가 갔다 올 곳이 있어서, 새로운 모습으로 좀 영상 한번 좀 촬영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봅시다. Let's go. 네, 현재 시각 11시 44분이고요. 후딱 가서 일단은 휴대폰 구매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네, 조심히 가세요. 네, 아무튼 네, 기존에 쓰던 갤럭시 노트 10이고요. 이번에 휴대폰 바꿨습니다. 네, 현재 플립 6로 바꿨는데요. 하자가 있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네, 그런 증상 안 보이고 오늘 멀쩡한데요? 엄청 싸게 좋은 폰 잘 구한 것 같습니다. 화질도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요. 아무튼 자세한 이야기는 이제 좀 집에 돌아가서 한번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아이고, 자, 네, 반갑습니다. 초박입니다. 자, 일단은 뭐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일단 이 이불, 제가 집에서 나오면서 처음으로 산 이불인데요. 매트리스죠. 이제 잘 곳이 없어가지고 네, 급하게 좀 사느라 이제 아마 길거리에서 점포 세일할 때 5,000원인가 주고 사왔을 거예요. 보시면 이불도 굉장히 얇습니다. 예, 보시죠. 예, 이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이 이불을 제가 벌써 한 4년 반 정도 썼죠. 네, 4년 반 정도 썼고요. 방송한 지도 벌써 7년차, 이제 돈도 벌었는데 그래도 적어도 멀쩡하게 잘 곳은 좀 있어야 되지 않나. 예, 이게 이불이 한 3cm, 2.5cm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네, 이불을 좀 설치해볼까 하고요. 그리고 네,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네, 여기 휴대폰 보이시죠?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인데요. 제가 한 3년쯤 전에 원래 쓰던 휴대폰이 깨져가지고 그때 이제 돈도 없었을 때라 네, 급하게 이제 중고폰으로 11만원 주고 산 휴대폰인데 <laughs> 보시면 이게 화면이 처음부터 이랬어요. 화면이 처음부터 이렇게 버린 증상이 있어가지고 빨갰고, 여기 보시면 이제 뭐 깨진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반사되는 화면으로 보이시겠지만 네, 처음으로 좀 최신폰이라는 걸 사봤습니다. 제가 원래 살면서 한 번도 새 폰이라는 걸 써본 적이 없는데 중고폰, 어렸을 때 처음으로 산 휴대폰이 이제 테이크2였고요. 제가 옛날 얘기를 좀 하자면요, 제가 최신폰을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었어요. 평생을 중고폰으로 썼고, 예를 들어 남들 갤럭시 S4, S6 이런 거 쓸 때 저는 옵티머스 2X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바꾼 게 이제 대학교 가고 나서 옵티머스 LTE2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휴대폰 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바꾼 게 이 휴대폰인데, 어쨌든 이번에 산 휴대폰은 그나마 제 기준으로는 최신폰이죠. 네, 갤럭시 Z 플립 6입니다. 2004년쯤에 나온 휴대폰이고요. 중고로 하나 샀는데 가격도 괜찮고 제법 상태도 괜찮더라고요. 거의 A급이라서. 그래서 초코심심해랑 이제 개인적인 촬영용으로 조금 이 휴대폰으로 바꾸게 됐고요. 아무튼 상당히 좀 기분이 좋네요. 처음으로 산 최신폰이라서 어떤 반응을 해야 될지 <laughs> 좀 쑥스럽기도 하고요. 그리고 아까 헤어드라이기, 여러분들이 이제 탈모가 있으면 머리를 좀 잘 말려야 된다 해서 살면서 처음으로 헤어드라이기라는 것도 사봤습니다. 아무튼 저도 궁금하니까 일단은 이제 이 이불 궁금하니까요. 이 이불 설치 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좀 얘기 좀 해봅시다. 적어도 사람이 살면서 잠은 잘 자야 되지 않겠어요? 그쵸? 내 거랑 비슷하네? 아, 색상도 잘 골랐다. 색상 생각해보니까 안 보고 샀는데. 자, 아유, 이제 새로운 매트리스입니다. 야, 옆에 치워놓고 일단 한번 깔아볼게요. 이거 어떻게 빼야 되냐? 벗겨. 머리를 홀딱 벗겨주마. 반대로. 이거 벌레는 아닌데 무슨 건포도 같은 게 들어있냐? 뭐야 이거? 순간 바퀴벌레 들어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아니, 누가 포장마다 건포도 먹었나? 아, 이게 여기에 테이프가 있었구나. 깜짝아. 내 새 이불이다. 내가 깔고 잘 새로운 이불. 아, 이게 조금 더 길고 짧네. 옆으로 짧네. 생각보다 좁구나, 이게. 사이즈를 좀 더 큰 걸로 샀어야 됐나? 너무 그냥 막 샀네. 아, 몰라. 누울 수만 있으면 됐지 뭐. 근데 푹신푹신하다. 얍. 그렇지. 좋은데? 이제야 좀 이불 위에 있다는 느낌이 드네. 아, 그치. 아, 이게 이불이지. 나 그동안 뭐 해서 잔 거냐? 두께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도 않은데 이불에 누워있다는 체감이 확 드네요. 자, 일단 뭐 이렇게 접으면 뭐 접이식 이렇게 뭐 의자라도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 그럼 잠깐 좀 앉아서 얘기를 좀 해볼까요, 일단은? 자, 네, 배경이 좀 볼품없긴 했는데, 오, 쉣. 진짜 무슨 애도 아니고 별것도 아닌 거에 즐겁냐, 이렇게. 아무튼, 그럼 얘기를 좀 합시다. 자, 좀 심각한 얘기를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
뭐 최근에 많은 일이 있었죠, 방송하면서. 뭐 패드립 하는 사람도 있었고, 성희롱하는 사람도 있었고, 협박하는 사람도 있었고, 뭐 얘기가 많았는데, 아마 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. 네, 계속 여쭤보신 분들이 많았고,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한 2개월 전쯤이죠. 이제 추석 시즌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한 명, 제가 추정하기엔 한 명 아니면 두 명으로 추정되는 이제 사람이 그 좀 상스러운 닉네임을 달고 방송 중에 와서 방해하고 뭐 협박도 하고, 그리고 뭐 방화 협박도 하고 살해 협박도 하고 뭐 패드립도 받고 별 희한한 짓을, 여기 이미지 보시면 뭐 닉네임도 상당히 조금 선을 넘은 그런 닉네임들이 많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방송을 대대적으로 고소를 한다고 좀 밝혔었고, 실제로 그래서 이중으로 좀 진행을 했어요. 하나는 이제 형사고소를 진행해가지고 그 이제 저를 막 어디 어디 왔다 갔다 하는 거 봤다, 나중에 뭐 너희 집 따라가서 불을 지르겠다, 뭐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한 거에 대해서는 이제 형사고소를 진행했고, 그리고 그 이전에 이제 게임 따라다니면서 패드립 한 거랑 이제 욕설하거나 이제 그런 거는 제가 이제 일반 그 사이버 명예 쪽이랑 이제 그 모욕죄 쪽으로 좀 고소를 진행했는데요. 근데 이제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. 그 다른 유튜버 분들도 이 영상을 혹시나 보셨다면 당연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참고를 좀 해주세요. 저도 그때 예전에 이제 고소를 한번 진행해봤다가 빠꾸를 먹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고소를 해야 될지 좀 감이 잡혀가지고, 그 채팅을 이제 불을 지른다는 협박을 했을 때, 아 이거는 빼박이다 해가지고 바로 이제 캡처를 하려고, 그럼 여기 방송화면 보시면 채팅이 이렇게 올라와요. 그럼 이제 얘네들이 아이디를 지워버리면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서도 얘네들이 뭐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국제수사 공조를 이제 요청을 하려면 그 아이디가 지워진다고 한들 채팅창 화면을 새로 고침하기 전에 클릭만 해놓으면 얘가 아이디를 지워도 그 아이디가 있던 URL이 뜨는 그 채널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닉네임이 뭐 초박이다 라는 이제 사람을 클릭을 했으면 이제 채널 각이라는 그 목록이 뜨거든요. 그걸 눌러놓기만 하면 얘가 이제 아이디를 지워도 그냥 바로 수사를 진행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거를 하려고 했었는데 유튜브가 가끔씩 방송하다 서버가 다운이 돼요. 근데 하필이면 진짜 그 누르는 타이밍에 서버가 다운이 돼가지고 그 URL을 제가 못 땄어요. 생방송도 그대로 남아있고 채팅도 남아있고 한데, 이제 유튜브 측에다가 요청을 하려고 해도 얘가 이걸 지워버리면 아예 그 시작조차가 안 된다는 거야. 근데 형사고소건은 그렇게 아쉽게도 진행 불가 판정을 받고 이제 취하가 됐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저 따라다니면서 이제 제 실명, 뭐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실명이 민재거든요. 민재인데 이제 그 실명이랑 그 닉네임을 언급하면서 이제 따라다니면서 좀 추잡한 닉네임으로 욕설을 하거나 아니면 저희 부모님을 대상으로 한 뭐 성적 희롱, 아무튼 저에 대한 이제 폭언 및 욕설, 그리고 뭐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란 말이 사실 좀 이상한 말이긴 한데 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친구인가 봐요. 방송을 좀 꾸준히 본 친구인지 아무튼 제 관련으로 이제 얘기를 좀 많이 하면서 욕설을 했었는데 일단은 한 달 정도 걸렸고요. 고소 진행 가능한 걸로 좀 판명이 나왔습니다. 예, 그래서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겠냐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근데 아쉽게도 이 친구가 좀 교묘한 짓을 많이 했더라고요. 뭐 아이디를 지운다든가 다른 캐릭터를 할 때 이제 언급을 달리 했다든가 조금 애매하게 언급을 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중간에 실명을 언급을 하면서 저에 대한 직접적인 욕설을 한 부분도 있었고, 그리고 제 실명을 언급을 하면서 제 부모님에 대한 희롱을 한 부분이 이제 캡처가 된 게 있어가지고 수사관님께서 이 부분으로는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그래요. 이건 빼박입니다. 네, 뭐 여기 실명도 언급하셨고, 뭐 직접적인 이제 욕설도 있었고, 그리고 뭐 직접적인 부모님에 대한 희롱도 있었으니까 이걸로 고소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다. 그래서 아, 그래요. 그럼 진행을 해주세요라고 했는데, 근데 정말 아쉬운 부분이 결국엔 진행을 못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제일 중점이 되는 부분이 저희 그 어머니에 대한 그 성적 발언이었는데, 근데 이제 이걸로 고소를 진행하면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제가 이제 그 해당 유저 코드랑 그런 것도 우연히 좀 영상상에 스크린샷에 남아 있어가지고, 그럼 이걸로 특정해가지고 어머니분 이제 모셔오시면 이제 고소 진행 가능할 것 같다. 직접 진술만 좀 해주시면, 피해 이력 얘기만 해주시면 수사관 쪽에서 이제 이거 해당 부분 담당 법원 쪽에다가 이제 고소 진행해가지고 해당 부분 뭐 집행할 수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고민을 좀 했어요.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 사실을 모르거든요. 굳이 뭐 어머니한테 이런 장면이나 이런 욕설을 불쾌하다라는 그 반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기 좀 그러니까. 그래서 뭐 구두도 아니고 직접 모셔와서 이제 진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 때문에, 내가 방송하는 것 때문에 내 가족들이 이제 좀 기분 나빠야 되고 피해를 봐야 되나 싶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셨을 거예요. 꼭 정의 구현해라. 절대 취하해주지 마라. 요즘 댓글도 좀 많이 달렸어요. 이 새끼 뭐 쌀먹하더니 합의금 받고 퉁쳤나 보네? 그렇게 안 봤는데 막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막 욕을 하더라고. 근데 그런 사실 없었고요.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몰라요. 애초에 저는 일단 제일 궁금한 게 왜 그 사람한테 욕을 먹었고 왜 그 사람한테 이제 겹살을 당하면서 이제 협박을 당했고, 저도 근데 누군지도 모르겠어요. 게임을 하면서 실수를 한 적은 있지만 다른 사람한테 욕하거나 이제 막 대놓고 피해를 입힌 적은 없었거든요. 그냥 생각보다 매너 있게 좀 게임을 하는 편인데, 그래서 진짜 이 세상엔 희한한 사람들이 많구나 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결론은 뭐냐, 네, 아쉽게도 모든 고소건은 좀 취하가 됐습니다.
예, 근데 언제든지 다시 살릴 수는 있어요. 일단 잠깐 내려놓은 거고, 수사관 측에서도 나중에 혹시나 정말 고소 진행하고 싶으시면, 네, 어머니 모셔오셔서 해당 부분 보여드리고 직접 이제 그 얘기를 하셔서 진행하면 부분에 대해서 모욕죄로, 뭐라 하지? 아무튼 온라인상에서 이제 그 성희롱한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이제 뭐 진행할 수 있다고 하니까, 네, 정 이제 못 참겠다 하시면 이제 모셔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많은 분들 궁금해 하실까봐 제 이제 새로운 이불이랑 휴대폰도 좀 자랑할 겸 <laughs> 네, 최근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아, 그리고 이 머리도 그거예요. 제가 최근에 좀 많이 아프기도 했고, 그래서 방송도 좀 쉬었고, 그리고 자꾸 이제 안 좋은 일들이 자꾸 생기니까 좀 머리가 많이 아팠어요. 잠도 못 자가지고 내가 보기엔 그게 모든 스트레스 때문이었던 것 같은데, 제가 사실 탈모가 온 것도 이게 뭐 유전이라기보다는 스트레스성 탈모가 아닌가 싶어요. 맨날 잠 못 자고 이제 99개의 선한 말이 있어도 한 개의 폭언이 있으면 그 한 개의 폭언이 신경이 쓰이듯이, 그것 때문에 계속 스트레스 때문에 진짜 머리가 빠졌던 것 같아요. 이 머리 볶은 것도 그거에 대한 그거예요. 끝맺음. 이제 뭐 고소도 진행해봤고, 이렇게 뭐 돈 모아서 이불도 바꾸고 휴대폰도 바꾸고 좋은 일도 많이 있었어서, 그래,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머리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웃기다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, 네, 이렇게 좀 머리를 볶아봤고요. 파마 좀 해봤습니다. 네, 갑자기 이렇게 무거운 영상으로 찾아뵈서 좀 죄송하게 됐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, 네, 즐겁게 방송할 예정이니까 다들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네, 이번엔 초코는 심심은 아니고, 네, 그냥 고소 관련 진행 건으로 좀 근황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